들어야 된다. 강아지들 많다.
자야. 잘하고 와. 응. 엄마 간다.
파전 맛있네.
<laughs> 이제 맛있나? <laughs> 애니야도 먹어. 애니야는 고민도 안 하고 먹어. 호영 밥을 안 먹어가지고. 호야 아빠가 준대. <laughs>
<laughs>
부드러운 거. 애니야는 그냥 다 줘. 잘 먹고.
고민도 안 한다.
<laughs> 귀여워.
애들 진짜 잘 먹네.
어. 애니야는 안 놀 거야. 어? 무서워. 무서워. 아이고. 꼬맹이. 호야 오빠는 좀 잘 노는데. 냅둬줘, 오빠. 이리 와.
올려달래.
애니야, 일로 와봐. 가자. 엄마랑 가자. 애니야, 일로 와봐. 옳지? 옳지? 호야 오빠는 놀잖아, 저기서.
Nope.
<laughs> 저거 끼부리고 있다, 저것도. 애니야. <laughs> 누가 보면 네가 주인인 줄 알겠다.
보호해달라.
어? <laughs> 아이고야.
괜찮아.
아이고야.
괜찮아.
어, 지키려고?
괜찮아. 괜찮아. 응. 안 돼, 안 돼.
야.
아이고, 예쁘네.
<laughs>
꼼짝 못하네.
자두야. 미안하다. 아, 귀여워. 얘 누구야? 어? 오, 오. 자. 아이, 귀여워. 너무 좋아. 응? <laughs> 자야는요? 자야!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야!
안녕하세요.
자야! 아이, 귀여워. 아유, 아이고.
어머, 자야 저렇게 웃는 거 지금 4시간 만에 처음 봐요.
아, 진짜요?
자야가 겁이 좀 많아가지고 예, 표정이 다 굳어 있어요.
맞아요. 겁이 많아. 그랬죠?
백야는 엄청 애교가 장난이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예, 백야는 안으라고 벌써 막 자기 보라고 막 소리내고 앉으면 자기 안으라고 막.
그래요? 아이, 귀여워.
아, 이쁘다.
곰돌이 됐네.
이쁘다.
자야 너무 이쁘다.
야, 뭐야, 너 어디 가노? 갑자기 꼬질이가 돼버렸다, 하루 만에.
백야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
이게 진짜 귀엽다.
왕만두 물고 있는 것 같다, 입에.